켈쿰스피키오 둘러보다 관찰하다 켈쿰스피키오 둘러보다 관찰하다 켈쿰스타니티아 주위, 주위 환경 상황 형편 켈쿰스탄시아 주위 환경 상황 형편 켈쿰스토 주위에 몰려있다 둘러서있다 킬쿰스토 둘러서 있다, 주위에 몰려 있다. 킬쿰웰로 두루 가리다, 감추다. 킬쿰웰로 두루 가리다, 감추다. 킬쿰웬니오 에워싸다, 둘러싸다. 킬쿰웬니오 에워싸다, 둘러싸다. 킬쿠스 원 원형 동그라미. 킬쿠스 원, 원형, 동그라미. 키토, 빨리, 급히. 키토, 빨리, 급히. 키토, 재촉하다, 빨리 움직이게 하다. 키토, 재촉하다, 빨리 움직이게 하다. 키위쿠스, 시민의, 국민의. 키위쿠스, 시민의, 국민의. 키윌리스 시민의 시민적인, 키윌리스 시민의 시민적인, 키위스 시민 자유시민, 키위스 시민 자유시민, 키위타스 국가 시민권, 키위타스 국가 시민권, 클라데스 패배 패전 패전, 클라데스 패배 패전, 클람 은밀히 비밀히 클람 은밀히 비밀히 클라모 외치다 소리지르다 클라모 외치다 소리지르다 클라모 큰소리 부르짖음 클라모 큰소리 부르짖음 클란데스티누스 감추어진 몰래 하는 클란데스티누스 감추어진 몰래 하는 클란고르 개 짖는 소리 클란고르 온갖 소음 클라레 분명히 밝게 클라레 분명히 밝게 클라리타스 빛 밝음 영광 클라리타스 빛 밝음 영광 클라로 밝히다 비추다 명쾌하다 명료하다 클라로 밝히다, 비추다, 명쾌하다, 명료하다 클라루스, 유명한, 맑은, 밝은, 명백한. 클라루스, 유명한, 맑은, 밝은, 명백한. 클라시스, 한 대, 학급. 클라시스, 한 대, 학급. 클라우디코, 절다, 비틀거리다. 클라우디코, 절다, 비틀거리다. 클라우도, 닿다, 잠그다. 클라우도 잡다, 잠그다. 닫다, 잠그다, 막다. 클라우두스 다리를 저는. 클라우두스 다리를 저는. 클라와 클럽, 곤봉. 클라와 클럽, 곤봉. 클라위쿨라 작은 열쇠. 클라위쿨라 작은 열쇠. 클라위스 열쇠. 클라위스 열쇠. 클라우스 못 압정 클라우스 못 압정 클레멘스 관대한 어진 자비 클레멘스 관대한 어진 자비 클레멘시아 자비 자배 자애 너그러움 온화 관대함 클레멘시아 자비 자애 너그러움, 온화, 관대함 클렙시드라 물시계 클렙시드라 물시계 클레리쿠스 성직자, 화제 클레리쿠스 성직자, 화제. 클리엔스 신하 부하, 평민 클리엔스 신하, 부하, 평민 클로아카 하스토 클로아카 하스토 코에두나시오 합침 결합 하나됨 코에두나시오 합침 결합 하나됨 코에두나 코에두노 합하다 결합하다 코에두노 합하다 결합하다 콜 코알레스코 뭉치다 코알레스 뭉치다. 코클리에르 숟가락. 코클리에르. 아니네 이거네. 코클레알 숟가락. 코클레알 숟가락. 코덱스 기록부 법전. 코덱스 기록부 법전. 코에메테리움 묘지, 코에메테리움 묘지, 코에나 저녁 만찬, 코에나 저녁 만찬, 코에나클룸 식당, 코에나클룸 식당, 코오 함께 가다, 코에 함께 가다, 코에피오 시작 하다 시작했다. 코에피오 시작했다. 시작되었다. 코에케오 가두다. 막다. 코에케오 가두다. 막다. 코엑시스텐시아 공존. 코엑시스텐시아 공존. 코지타시오. 생각 사고 사유 신념 계획 코기타시오 생각 사고 사유 신념 계획 코기토 생각하다 숙고하다 고려하다 코기토 생각하다 숙고하다 고려하다 코그나투스 동족의 코그나투스 동족의 코그니시오, 알지식 인식 지식 인식 개념. 코그노맨 성성 씨, 코노맨성성 씨, 코노스코 알다 인식하다, 코노스코 알다 인식하다, 코고 한 대로 몰다 모다, 코고 한 대로 몰다 모다, 코아에오 밀접하게 관련되다, 상호 연결되다. 코하에레오, 밀접하게 관련되다, 상호 연결되다. 코히베오, 간직하다, 가두다. 코히베오, 간직하다, 가두다. 코홀스, 안마당, 뜰 안. 코홀스, 안마당, 뜰 안. 코홀토르, 격려하다, 고무시키다. 코홀토르격려하다 고무시키다. 콜라보르 무너지다, 쓰러지다, 붕괴하다. 콜라보르 무너지다, 쓰러지다, 붕괴하다. 콜라에토르 함께 기뻐하다, 축제를 즐기다, 축하하다. 콜라에토르 함께 기뻐하다, 축제를 즐기다, 축하하다. 콜라우도 함께 찬미하다. 콜라우도 함께 찬미하다 콜렉시오 수집 모음 징수 콜렉시오 수집 모음 징수 콜렉티우스 집합적인 집합의 콜렉티우스 집합적인 집합의 집합의 콜렉투스 모음 모아진 콜렉투스 모음 모아진 콜레기움 조합 동료들의 모임 콜레기움 조합 동료들의 모임 콜리도 서로 충돌시키다 브리치다 콜리도 서로 충돌시키다 브리치다 콜리고 한데 묶다 하나로 모으다 콜리고 한데 묶다 하나로 모으다 콜리스 언덕 능선 콜리스 언덕 능선 콜로코 배치하다, 콜로코 배치하다, 콜로쿠이움 대담 대화, 콜로쿠이움 대담 대화, 콜로코 함께 이야기하다, 콜로코 함께 이야기하다, 콜루도 공모하다 모의하다 콜루도 공모하다 모의하다 콜룸 목 모가지 콜룸 목 모가지 콜로 받들다 콜로 받들다 공경하다 콜롬바 오리 거위 비둘기 콜롬바 오리 거위 비둘기 콜로니아 식민지 집단 거주지 콜로니아 식민지 집단 거주지 콜로누스 거주자 정창민 콜로누스 거주자 정창민